안녕하세요. 제가 지금 촬영 중에 잠깐 시간 내서 하느라고 차 안에서 네, 인사를 드리네요. 어? 근데 이게 무슨 냄새지? 어? 너무 솔직했죠? 제가 거짓말을 못해서. 됐어요? 왜? 왜? 이거 아니야? 안녕하세요. Auto케요TV 박현입니다. 이제 미세먼지가 심한 봄이 왔죠. 그리고 슬슬 온실효과 때문에 해만 떠도 차 안이 더워지는 현상을 많이 겪으시고 계실 텐데요. 그러다 보면 자연히 틀게 되는 게 에어컨이죠. 어, 에어컨을 틀었는데 분명히 난 에어컨 필터도 교체를 했고 혹시 오토케어 보시고 evaporator 클리닝까지 하신 분들도 있으실 수 있어요. 어, 했는데 어, 근데 이 냄새는 뭐지? 싶으신 분들 있으실 거예요. 저희가 깜빡하고 안 알려드린 게 하나 있습니다. 바로 카울 커버 클리닝입니다. 오늘은 그 카울 커버 클리닝에 대해서 알려드릴 건데요. 중간에 공조장치에는 evaporator가 오염됐을 때도, 그리고 에어컨 필터가 엉망일 때도 당연히 냄새가 날 수 있지만 애초에 외부에서 공기가 들어오는데 그 입구부터 냄새가 날 수도 있는 겁니다. 바로 카울 커버 안에 있는 외기 입구인데요. 그 안쪽에 보통은 닦기가 힘들거든요. 워셔액 같은 걸 뿌렸을 때 그 카울 커버 안쪽으로 워셔액이 들어가기도 해요. 그런데 그 워셔액이 여러 가지 오염물질과 뭉쳐서 제대로 마르지 않고 그 안에서 뭔가 세균 번식을 시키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특히나 냄새가 같이 들어오겠죠. 그래서 오늘은 그 안쪽에 있는 냄새의 원인을 제거하기 위해서 카울 커버 클리닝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Auto케요티비는 롯데렌터카와 함께합니다. 자, 여기 보이시는 여기가 바로 카울 커버인데요. 이 부분을 지금 제거를 해줄 겁니다. 워셔액이 여기로 나오는데 이렇게 뿌려진 다음에 이렇게 흘러내려와서 이 안으로 들어갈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각종 오염물질이 들어갈 수 있죠. 그래서 이 안쪽에 쌓이게 되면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각종 냄새를 유발하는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여기에 쌓여있는 각종 먼지들을 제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요걸 떼내려면은 떼어야 될 게 두 가지가 더 있는데요. 여기 보시면 이게 워셔액 노즐이 있습니다. 이쪽에 워셔액 노즐이 있는데 네, 이렇게 빼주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 있는 이제 와이퍼를 분해를 해야겠죠. 자, 일단 이 캡을 빼줄 건데요. 자, 보시면 보통은 요 뺄 수 있도록 걸리는 부분이 있는데 여기 있다. 여기 틈새가 보통은 있거든요. 이런데 일자 드라이버 이렇게 딱 눌러서 밀어주시면 쉽게 제거가 됩니다. 마찬가지로 그 홈에다가 일자 드라이버를 밀어넣고 이렇게 들어주시면 쉽게 제거가 됩니다. 제가 멀리서 하려니까 잘 안 되네요. 어, 방향 미리 확인하시고요. 잘 들어간지 확인하고 네, 으짜 빼줍니다. 볼트 사이즈는 차마다 다 다른데요. 방식은 다 비슷합니다. 보통 여기 위에 캡 하나 제거하시고요. 여기에 있는 지금 저 같은 게 너트였죠? 너트를 제거해 주시면 됩니다. 여기 보시면 이음매가 있죠. 얘를 이렇게 역으로 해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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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흔들어 주시면 오히려 잘 빠집니다. 음, 이렇게 흔들어서 빼면은 빠집니다. 그래서 지금 유리가 손상될까 봐 걱정되시는 분들은 이렇게 이렇게 흔들어 주시면 되고요. 음, 음, 네, 빠졌죠? 음.
으악! <laughs> 놀래라. 오씨, 미끄러졌어. 됐다. 빠졌죠? 지금 보시면 이건 이제 방음용으로 설치되어 있는 방음 스펀지인데, 네, 요거는 뭐 제거를 안 하시고 살짝 밀기만 하셔도 되지만 어쨌든 밀어주시고요. 어? 아직 차대랑 붙어있는 게 하나 더 있죠? 있는 것 같죠? 네, 요 키입니다. 요 키를 제거해줍니다. 일단 드라이버를 이용해서 키를 제거해줍니다. 풀고 나서 그냥 손으로 빼주면 되겠습니다. 음, 덜, 덜 빠졌나 봐요. 충분히 돌려 빼주고 음, 빼줍니다. 이런 건 이쪽 앞쪽으로 쓱 밀어주시면서 빠지면 네, 쉽게 빠집니다. 저기도 살짝 살짝 흔든다고 했는데 좀 세게 흔드는 것 같죠? 차주님 괜찮죠? <laughs> 음. 이렇게 해서 어렵지 않게 떼실 수 있습니다. 참 쉽죠? <laughs> 이게 쉽지 않네요. 굉장히 지저분합니다. 보시면 여기가 바로 외기 유입되는 공간입니다. 필터가 보여요. 눈으로 필터가 보입니다. 먼지도 먼지인데 이 지금 스펀지가 삭아 있습니다. 덧대어져 있는 것들이 좀 많이 삭아서요. 사실 여기서도 이제 어, <laughs> 오염 물질이 뭐 거의 상대, 삭은 게 아니라 썩어가고 있습니다. 자, 아까 보였던 에어컨 필터가 안 보이죠? 지금은 내기순환 상태인데요. 반드시 내기순환 모드로 바꿔놓고 작업을 하셔야 됩니다. 안 그러면 닦는 먼지가 다 공조장치 안으로 빨려 들어가겠죠. 체류들이 다 바깥으로 빠져나갈 수 있도록 이런 데 홈이나 다 구멍이 다 나 있습니다. 그러니까 물을 사용하셔도 되긴 합니다. 공조장치 안으로 물이 들어가지 않게 조심하시고 모터를 조심하시고 두 가지만 조심하시면 물로 살살살살 닦아내셔도 괜찮습니다. 뿌려서 해보겠습니다. 액체를 묻혀서 하면 먼지는 안 날리죠. 그래서 저는 좀 이렇게 문지르는 방법을 좀 더 선호할 것 같습니다. 으아, 어마어마하구만. 공조장치 주변을 좀 신경 써서 닦아줍니다. 나도 모르게 표정이 바뀐다. 먼지가 안 날리게 지금 액체를 뿌렸잖아요? 덜 날리는 상태니까 이럴 때 한 번씩 이렇게 솔질을 해주시면 이 사이사이에 들어간 게 좀 더 잘 빠지겠죠? 여기 지금 보이시나요? 이 찌든 <laughs> 가루들? 여기 이게 나오죠? 네. 걸레를 매번 빠는 게 너무, 전 너무 귀찮을 것 같아서 자, 티슈를 써보겠습니다. 안쪽은 깨끗하게 닦았는데 기억나시죠? 아까 카울 커버도 지저분했던 거. 걔를 그대로 다시 씌우면 아무 의미가 없겠죠? 얘는 그냥 플라스틱이니까요. 물로 그냥 사사사사 뿌려서 닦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사사사사.
자, 물로 깨끗하게 닦아온 카울 커버를 이제 다시 씌워주겠습니다. 여기가 걸리면서 밀려 들어가야 되거든요. 키 위치 맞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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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홈 맞고. 아까 여기 앞부분 윗부분 뺐잖아요. 여기 혹시 잘못 붙인 부분이 없는지 잘 확인하셔야 되고, 워셔 호스를 다시 끼워주고, 좋아, 잘 끝까지, 여기 끝까지 맞물렸거든요. 잘 확인하시고 다시 이거 손으로 이렇게 해서 오므려서 넣은 다음에 아래까지 잘 안 들어간다 싶을 때는, 아니, 안 들어가는 방향을 이렇게 살짝 눌러주면 들어가죠. 너무 사갔죠? <laughs> 네, 이거는 다시 끼워주면 됩니다. 여기도 라인에 맞춰서 이렇게 잘 끼워주고 와이퍼를 다시 또 끼워주고요. 초보자가 바로 전동기구를 이용해서 하시면 나사산 망가지거든요. 그러니까 바로 손으로 돌려서 얘가 어느 정도 들어갔다 싶으면 그때 힘을 주는 겁니다. 캡 씌우고 끄시고요. 자, 근데 겉에를 깨끗하게 닦아줬는데 이왕이면 에어컨 필터도 같이 교체해주면 좋겠죠. 그리고 아까 카울 커버를 드러낼 때 이 안에 있던 먼지가 들어갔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에어컨 필터도 같이 갈아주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갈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에어컨 필터 교체까지 끝냈습니다. 에어컨 필터 교체는요, 저희 Auto케요TV에서 이전에 한번 다룬 적이 있으니까요. 참고하셔서 교체하시면 되겠습니다. 카울 커버도 깔끔하게 닦았고요. 그러니까 외기 유입부에도 오염물질이 없겠죠. 그리고 에어컨 필터도 교체를 했으니까요. 이전보다 더 상쾌한 공기를 맡으시면서 운전하시면 되겠습니다. 우리가 나름 중요한 부품 하나를 분해했다가 다시 조립을 했죠. 바로 와이퍼 암인데요. 자기 자리를 잘 잡고 있는지 잘 작동하는지 꼭 확인하셔야 합니다. 그래서 잘 작동한다면 주행하시면 되고요. 만약에 문제가 있다면 다시 조립해 주셔야겠죠. 오늘 알려드린 카울 커버 클리닝 생각보다 어렵지 않으시죠? 왠지 막 저 위쪽을 뜯어내야 된다고 하면 어려울 것 같았는데 의외로 너트 몇 개, 키 몇 개만 제거하고 톡 빼면 빠집니다. 그러니까 쉽게 한번 따라해 보시고요. 조금 더 쾌적한 공기를 <laughs> 맡으시면서 운전하시길 바라겠습니다. Auto케요TV와 함께 건강한 자동차 생활 하시고요. 지금까지 알려드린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Auto케요TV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려요.